그 이유가 분명히 다 있었군요. <laughs> 네. <laughs> 네, 저는 대본을 받아보고 기재부를 봤는데 기재부가 뭐 하는 데지? 기획재정부, 뭐 금융위, 일단 그곳이 뭐 있는지는 뭐 이름은 알고는 있었는데 뭐 하는 데인지는 정확하게는 크게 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점점 읽어가면서 기획재정부, 금융위, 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? 그런 호기심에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대본을 이제 한 부 한 부 읽어보면서 빠져들어갔고 빨려 들어갔고, 그래서 감독님을 뵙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처음에 호기심에서부터 시작을 하셨었군요.
예,
역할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드라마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